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한 시 삼십칠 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엔켐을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음, 일단 뭐 제가 이제, 어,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요, 음, 뭐랄까, 지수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십오만 천 원까지 급락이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타짜 안 교수님, 어, 이제까지는 엔켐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만 하셨던, 어, 그 이야기에 <clears throat> 진짜 안 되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요. 분명히 여기서 비중을 줄여야 되는 이유와 근거를 정확히 말씀드리고, 블록딜 사건 나왔을 때도 분명 비중을 줄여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중앙, 중간에 여러분들께 이 엔켐이라는 종목을 주가가 추가적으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중앙첨단 소재를 이용해서 요 부분에서 수익을 좀 내시고, 요 부분 수익을 내시고, 마지막 요 부분까지 수익을 내고 나서 이제 이 중앙첨단 소재를 가장 고가에 팔았던 그 어떤 이들이 분명히 최하단에서 들어오고 싶어 하니, 오정강 씨는 본인의 지분도 적고 우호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그때, 그때 제 이야기를 들었던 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셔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사실 여러분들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은 딱 하나죠. 뭐죠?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전환사채 가격이 분명히 얼마? 맞아요. 대략적으로 뭐 십육만 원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히 깰 수 없는 거예요. 기회로 활용하세요 라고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겠지만, 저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지금 이 엔켐은요, 금양과 똑같은 시나리오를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 유상증자 틀어졌죠. 악재 나왔죠. 근데 제가 아마 이 엔켐 여러분들께 분명히 이 부분에서 비중을 블록딜 나왔을 때 줄여야 된다고 했고, 최근에 어떤 이야기를 등장시켰죠? 분명히 맞아요. 정정공시 이후에도 어떤 시장에서, 어, 해석하기 나름이지만 지분의 축소를 분명히 보일 겁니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오늘 이 부분인데 지분의 축소는 아니에요. 근데도 불구하고요. 잘 봐요. 시장은 항상 보이지 않는 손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수 변동이라고 나와 있죠. 영 점 삼삼 퍼센트 줄어들었다. 근데 이거 실제로 판 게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략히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게 곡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뭐냐면요. 엔켐의 오정강 대표의 의결 주식수 감소. 이게 무엇이냐면 엔켐이 주가가 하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오정강 대표 주식에 대해서 담보량이 증가됐다는 거예요. 주식을 매도한 게 아니에요. 이해되셨나요? 보유된 주식을 담보로 조금 더 추가로 들어가게 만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엔켐은 우리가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다른 부분 없어요.
어, 물론 이제 반등은 줄 수 있을 거예요. 반등은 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일러드렸던 대로 이게 시장의 표면에 나와 있는 거 실제로 지분이 줄어든 건 아니겠지만 지분 줄이는 어떤 악재를 동원하면서 이 금양처럼 빠질 수 있을 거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실제로 뭐죠? 지분을 줄이는 행위는 아니지만 결국 뭐죠? 맞아요. 이런, 이, 이런 기사를 내면서 주가를 하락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이 엔켐 입장에서는 주가 빠지는 거는 신경 쓰지 않아요. 여러분들 중에서 오정강 씨 반대매매 나갈 수 있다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왜 그럴까? 아직 콜옵션이라는 조건에 이들은, 즉 오정강 대표는요, 주식을 담보대출을 받긴 했지만 아직 전환되지 아니하는 그 주식 수가 있어요. 아직 사채로 가지고 있는 주식 수가 있어요. 그럼 오정강 씨는 나중에 뭘 하면 된다? 맞아요. 콜옵션이라고 하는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서 무엇을 하면 된다? 입고하면 되는 거예요. 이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이럴 거예요. 자, 빠질 수 없는 주가입니다. 무조건 뭐 반대매매 틀어 뭐 이렇게 그 부분 나가지 않게끔 할 겁니다. 근데 아이, 그런 거 없어요. 항상 시나리오는 이 대주주들은요, 기본적으로 본인이 활용할 수 있는 걸 모두 동원하면서 시나리오를 잡는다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무조건 여기서 비중을 줄이라고 했던 이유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누굴 위해서? 중앙첨단 소재에 투자한 전환사채 투자자, 본인의 우호 지분을 확보해 줄 수 있는 그들을 가장 고가의 중앙첨단을 팔게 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예요? 주가 올리는 거엔 관심이 없을 겁니다라고 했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들 지금 손실이 정말 크신 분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현실적인 대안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릴 텐데 잠깐, 잠깐 하나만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왜 어떠한 이슈를 등장시키면서라도 주가 하락을 도모할 거다라고 했는지. 자, 그러면서 이 일 전에는 어, 여러분들께 여기 댓글 달아주신 거 보니까 안 좋은 이야기, 뭐 누가 누가 추천했다 이런 거 의미 없어요. 자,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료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텔레그램 방 링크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약속 한번 드려볼까요? 일 년만 제가 교육시키는 대로 여러분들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절대 종목을 제시해드리지 않습니다. 어떤 어떤 근거에 의해서 우리가 접근해 봅시다라고 합니다. 그 방법을 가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에 있는 그, 이, 아, 지금 팔 단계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음, 아주 적은 현금으로도 이 사십 퍼센트에 대한 손실률 반절 이상은 마, 만까지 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 있으면서 천억을 운용한, 자, 이때 뭐 제 이야기를 좀 해드렸던 부분인데, 자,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봅시다. 업종은요, 잠자던 사자도 바로 일으키는 바로 힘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단답형의 투자를 듣고 싶으십니까? 다이렉트로 드라마틱한 상승은 나올 수 없다. 추가적인 하락은 분명히 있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십육만 삼천오백 원이니 분명 이 부분까지 키스를 줄 거예요. 그러나 악재성 이슈가 한 번 더 작용하면서 내려갈 확률도 분명히 있다. 이 자, 일단은 뭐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악재성 이슈 지금 이 시장에 나온 게 담보가치 돈 집어넣었다 이거예요. 돈 집어넣었다 이거예요. 근데 시장에서는 항상 어떤 이슈를 등장시킨다? 이게 실제로 지분 매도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오늘 분명히 이 부분 보게 되면 지분 매도했다. 아니요. 담보가치 떨어져서 밀어 넣었다는 거예요. 담보가 더 잡혔다는 거예요. 자, 오전 강의는 담보 비율 빵빵합니다. 지금 콜옵션을 가지고 이들은 무엇을 한다? 맞아요. 콜옵션을 가지고 주식으로 전환해서 밀어 넣으면 돼요. 자, 여러분들 이 시나리오 분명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안 좋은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정한 해법을 여러분들 원하신다고 한다면, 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종목에 투자하지 맙시다. 조그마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된다? 지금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고민해 보시죠. 자, 제가 이 수익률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한 분이 이렇게 수익률을 이렇게 오늘 기준으로 녹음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열두 시 오십이 분 오늘 날짜죠. 이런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아닐까요? 누구처럼 몰빵쳐라. 저는 경계심을 알렸습니다. 그죠? 지분 매도가 지금 나온 게 아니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죠? 주가는 떨어지죠. 왜 그럴까? 예, 시나리오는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십육만 원대에 대한 부분의 반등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린 무엇을 한다? 비중을 덜어 놓을 수 있다고 한다면 덜어 놓아야 되고, 기타 다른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무엇을 해야 된다? 맞아요. 어, 그 종목을 팔아서라도 현금 대기해 놓으십시오. 새로운 투자를 해야 됩니다. 주가를 상방으로 이끌 수 있다 없다? 분명히 없다. 마지노선만 잡아야 돼요. 금양처럼 어떤 호재성 이슈를 하나 등장시키긴 할 겁니다. 할 겁니다. 근데 또 여러분들 금양젠 전 아니라 아니라 했지만 여러분들 또 엔켐과 금양을 비교하는 게 말이 돼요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진정한 해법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비중을 덜어놔야 된다. 이십만 원을 넘을 수 없다. 중앙첨단소재와 전환사채에 대한 가격을 전부 다 설명해 드렸어요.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이 엔켐 영상 다 찾아보십시오. 자, 공일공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진정한 해법을 원한다고 한다면 제가 라이브 링크 주소 첨부해 드릴 거고요. 엔켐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감사합니다.